내가 볼 때 서리 언니는 조졌어.
어리지루님 4개월 구독 감.
너 어떻게 하려고?
넌 어떻게 하려고 그러나? 너나 잘하세요, 너나. 아니요.
아이파이 할게요. 이거 사진 찍어왔으니까.
아니요. 오, 근데 아니요.
안녕. 안녕. 아니, 여기가 뭐냐면은요. 저희가 이제 스카이다이빙 하러 왔는데 실내 스카이다이빙. 실내에서 스카이다이빙 체험을 하는 곳이 여기 한 군데뿐이야.
오. 안 된대. 강퇴당했노. 젠장. 밥이나 먹으러 가자.
존나 웃기게 생겼다 진짜. <laughs> 입 벌리기 미션, 입 벌리기 미션 뭐냐고. 바보 아니? <laughs> 와! 와! <laughs> 와! 하트. 버둥버둥 끌려간다. 도살장 끌려가듯이. <laughs> 머리가, 아니 머리 이거 뭐예요?
아니 근데 진짜 저 뭔가 정신이 몽롱해가지고 나 온전치 못한 정신으로 게임할 것 같은데? 뒤에 이불 깔고 30분 취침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아! 누구야! 아이 고맙습니다. 오늘 눈을 와 이리 부으셨습니까 왕군님? 저요? 잠을 많이 못 자서 그런가 봐요. 지금 이틀 연속 낮 3시에 잤거든요? 진짜 기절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느낌이 들어.
오늘은 커피 입에도 대지 마십시오.
아니 근데 커피도 먹어야 돼. 왠 줄 아세요? 커피를 안 먹으면 오늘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요. <laughs> 나에겐 커피가 마치 마약 같은 존재지. 안 먹으면 손이 부르르 떨리면서.
신고한다고요? 신고해라 이 바보야. 신고해라 이 바보야. 허위신고로 잡혀가라 이 바보야. 잡혀가라. 신고해라. 응, 신고해라. 응, 신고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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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해봐라 바보야. <laughs> 어? 공개연애 한다고? 냄순이가? 진짜요? 어? 뭐야? 뭐? 뭐야 이거 방금 내가 뭘 본 거야? 아니 남순이 저 새끼 뭐야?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나 진짜 약간 지금 문화적 정신적 충격받았어. 아니 진짜 뭐야? 다들 이제 겨울이라고 옆에 이제 한 병씩 이제 뭐 따뜻하게 만들겠다 이거야? 아니 진짜 근데 BJ들도 나이가 먹기는 먹나 보다. 다 연애하고 다 결혼한단 말이야? 벌써 그렇게 됐어 세월이? 아 씁쓸하다. 초콜릿이나 하나 먹어야겠다.
그 소리나 놀려야겠다. 야, 소식 들었냐? 남수 형님도 연애한다는데? 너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뭐야? 넌 어떻게 하려고 그러나? 너나 잘하세요. 너나.
<laughs>
네 연애나 잘하세요. 남 얘기할 때가 아니에요.
남서리 존버는 성불하였습니다.
너나 잘하세요.
주서리 남친 없습니다. 슬프게도 여러분들 제 진짜 모쏠이에요.
마이크. 이경민도 여자친구 없음. 이경민 천년의 이후로 한 번도 못 사귀어. 뭔? 수고요. 이경민 모태솔로 탈출 한 번 했다고 어깨 존나 올라갔지만 실제로는 거의 유사 모쏠이나 다름없죠. 니나 잘하세요, 니나. 어?
또라이다 얘 진짜. 석 찾았다, 석 찾았다.
내가 볼 때 서리 언니는 남자친구가 없고 앞으로도 안 생길 것 같던데? 오늘 그거 봤는데? 킥드럼 베이스? 주서리 킥드럼 베이스 봤는데 앞으로도 안 생길 것 같아. 어떡하면 좋냐, 진짜. 조졌어.
어리지널님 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띠용 띠용.
아, 하지 마! 아, 진짜 하지 말라고! 나 충격과 공포네. 아, 방금 입모양이랑, 아, 뭐지? 씨. 꿈에 나올까봐 겁나네, 진짜로. 네, 아, 방금 입모양이랑, 아, 뭐지?
어씨, 꿈에 나올까봐 겁나네 진짜.
아니 하필이면 딱 저 장면에 그거 돼가지고.
아, 이 아줌마 또 왜 이래? 뭐 엽기 BJ야? 왜 이러시는 거야? 술 먹방 하셨어?
이 노망난 할방구가 아주 돌았나. 진짜 그 퀵드럼 베이스 그런 거 따서 올리지 마세요. 진짜로 참지 않습니다. 양갈래 만 25세 이상 금지라고? 그런 게 어딨어. 양갈래에 무슨 나이 제한이 있다고? 어이가 없네. 열받네. 그러면 나 이제 더 그거 청개구리 모드 그거 발동해가지고 맨날 맨날 양갈래 한다? 오빠! <laughs> 마토팀 사진 사기 오진다는데?
아니 저 사진 내 민증 사진인데 <laughs> 진짜 AI급이라니까.
AI 세야 3인방 아니야 저거? <laughs> 우리는 로봇이야. 오히려 좋아. 인간은 로봇을 이길 수 없다. 우리 AI의 반란이다.
인간들 잡는다. 인간들 부신다.
야, 근데 디는 저기 진짜 인생 살.
AI가 승리했다.
AI도 안
인간 처단 완료.
서오, 이름, 햄주먹님.
<laughs> 아, 인공지능을 어떻게 이기냐고!
다음 날.
어? 잠깐만. 승급불 떴다고요? 나 올해 안에 5tier 갈 거거든? 드디어! 다음 티어프 업데이트 될 때 승급합니다. 저 멘토 드렸습니다. 진짜 올라갑니다 저. 네?